Sherlock Holmes 시리즈 얼룩끈의 비밀입니다. 교재로 사용되는 텍스트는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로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홈즈는 로일롯 박사의 방을 계속해서 조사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그의 눈길을 끈 것은 개를 훈련시킬 때 쓰는 채찍이 둥그렇게 말려서 침대 모서리에 걸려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채찍에 대해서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면서 홈즈 일행이 집 밖으로 나오는 것으로 영상이 끝이 났었죠. 오늘은 그 뒷얘기가 계속되는데요. 이제부터는 스토리가 급박하게 전개가 돼요. 우리 영상도 스토리의 전개에 따라서 진행을 좀 더 빨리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I had never seen my friend's face so grim, or his brow so dark, as it was when we turned from the scene of this investigation.
나는 본 적이 없어요. 다음에 my friend's face는 동사 see의 목적어고요. Grim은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입니다. 나는 내 친구의 얼굴이 그렇게 암울한 것을 본 적이 없어요. 다음에 his brow도 역시 동사 see의 목적어고요. Dark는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입니다. Brow는 원래 이마라는 뜻인데 표정이라는 뜻도 있어요. 내 친구의 표정이 그렇게 어두운 것을 또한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문장은 never, so, so, as 이런 형식이에요. Not so A as B는 B만큼 A 하지 않다는 동등 비교의 부정형이에요. 나는 내 친구의 얼굴이 as 이하만큼 그렇게 암울하거나 내 친구의 표정이 as 이하만큼 그렇게 어두운 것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이제 as 이하를 보면 내 친구의 얼굴이 when 이하 할 때만큼 그렇게 암울하고 어두운 것을 본 적이 없다는 건데 그게 언제냐 하면 우리가 이 조사의 현장에서부터 돌아섰을 때예요. 집 내부의 조사를 마치고 돌아서 바깥으로 나올 때만큼 홈즈의 표정이 그렇게 암울하고 어두운 것을 본 적이 없다는 거니까 집에서 돌아 나올 때 홈즈의 표정이 매우 좋지 않았다는 겁니다.
We had walked several times up and down the lawn,
우리는 잔디밭을 이리저리 여러 번 걸어 다녔어요.
neither Miss Stoner nor myself liking to break in upon his thoughts.
자, 여기 liking은 분사구문인데요. 일반적인 분사구문은 주절의 주어와 분사에 쓰이는 동사의 주어가 같아요. 그런데 여기 liking의 주어는 앞에 나온 we가 아니거든요. 그럴 때는 분사 앞에 주어를 명시해줘서 이 둘이 주어와 동사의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런 형식의 분사구문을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요. 앞에 나오는 주어의 형태가 neither nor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스토너 양도 나 자신도 liking to 하고 싶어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를? 홈즈의 생각을 방해하고 싶지 않았어요.
Before he roused himself from his reverie.
홈즈가 자기의 깊은 생각에서부터 스스로를 깨워요. 홈즈가 자기의 깊은 생각에서 깨어나기 전에. 자, 이때 독립분사구문의 의미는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이유예요. 그러니까 홈즈가 깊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생각을 방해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잔디밭을 이리저리 여러 번 걸어 다녔다는 겁니다. 즉, 홈즈는 깊은 생각에 빠져서 잔디밭을 이리저리 걸어 다니고 있었고 우리는 그 생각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뒤에서 조용히 따라갔다는 겁니다.
It is very essential, Miss Stoner, that you should absolutely follow my advice in every respect.
Said he.
자, 여기는 it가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입니다. 당신이 모든 면에서 내 조언을 절대적으로 따르는 것이 매우 필수적이에요 라고 홈즈가 말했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하라는 그대로 하라는 겁니다.
I shall most certainly do so.
나는 확실히 그렇게 할 거예요. 꼭 그렇게 하겠다는 얘기니까 홈즈가 시키는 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The matter is too serious for any hesitation.
자, 여기는 too for 구문인데요. Too A for B는 B 하기에는 너무 A 하다는 뜻이에요. 망설이기에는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는 거니까 문제 또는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조금 더 망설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Your life may depend upon your compliance.
당신의 목숨은 당신의 순응에 달려있다는 건데 조동사 may는 뭐뭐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어요. 당신이 내 명령을 준수하고 따르는가에 당신의 목숨이 달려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내가 말한 대로 하지 않으면 당신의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I assure you that I am in your hands.
나는 당신에게 that 이하라는 것을 보장해요. 내가 당신의 손에 맡겨져 있다는 것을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하겠다는 말입니다.
In the first place, both my friend and I must spend the night in your room.
우선 첫째로 both my friend and I, 내 친구와 나 둘 다가 당신의 방에서 밤을 보내야만 해요. 오늘 밤에는 내 친구하고 내가 당신 방을 쓰겠다는 거죠.
Both Miss Stoner and I gazed at him in astonishment.
Both my Miss Stoner and I. 스토너 양과 나는 둘 다 놀라움 속에서 홈즈를 바라보았어요. 자기 방에서 남자 둘이 자겠다니까 스토너 양도 놀랐지만 나도 이런 거는 예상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둘이 가다 놀라서 이게 무슨 소리지 하면서 홈즈를 빤히 쳐다봤다는 겁니다.
Yes, it must be so.
여기 비동사는 이다, 있다, 되다 중 되다의 뜻이에요. 네, 그렇게 돼야만 해요. 오늘 밤에는 우리 둘이 당신 방에서 자야 한다는 겁니다.
Let me explain.
나를 설명하게 해주세요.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I believe that that is the village inn over there.
내가 믿기로는 저쪽에 저것이 마을 여관이겠지요? 저기 보이는 게 마을 여관이 맞냐는 거예요.
Yes, that is the Crown.
여기 크라운은 여관의 이름이에요. 네, 저건 크라운 여관이에요.
Very good. Your windows would be visible from there?
좋아요. 당신의 창문이 저 여관에서부터 보이겠지요? 저 여관에서 보면 당신 방의 창문이 잘 보이냐는 거죠?
Certainly.
확실히 저 여관에서 보면 자기 방의 창문이 확실히 잘 보인다는 겁니다.
You must confine yourself to your room on pretense of a headache when your stepfather comes back.
당신은 자기 자신을 당신의 방에 가두어야만 해요. 다음에 pretense는 핑계고요. On pretense of는 무엇 무엇을 핑계로 라는 숙어입니다. 당신은 두통을 핑계로 방에 스스로를 가둬야 한다는 거니까 머리가 아프다는 핑계를 대고 방에 틀어박혀서 나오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언제 그래야 하느냐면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올 때. 자, 지금 집안 내부에 대한 조사는 끝이 났어요. 그런데 저녁이 되면 의붓아버지가 돌아올 텐데 스토너 양이 홈즈를 찾아가서 사건을 의뢰했다는 것을 이 사람이 알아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스토너 양이 의붓아버지가 돌아오면 자기한테 해코지를 할까봐 걱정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홈즈가 머리가 아프다고 핑계를 대고 의붓아버지하고 마주치지 말라고 조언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스토너 양의 방의 창문이 잘 보이는 여관에 홈즈가 관심을 보였죠. 그러면서 홈즈는 스토너 양에게 두 가지 얘기를 해요. 첫째, 오늘 밤에는 나와 내 친구가 당신 방에서 잘 거다. 둘째, 의붓아버지가 돌아오면 당신은 머리가 아프다는 핑계를 대고 방 안에서 나오지 말아라. 이렇게 두 가지를 말하면서 자기 말대로 꼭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스토너 양에게 홈즈가 지시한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밝혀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